그리고 내가 아는 나 <laughs> 그렇게 다르듯이 누가 있으면은 이제 그, 그 누가 있는 용에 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날은 뭐 아무, 음, 일단 연락처를 받고 자주 연락을 하고 나중에 이제 단둘이 그때는 이제 가능성이 훨씬 높지. 음, 그냥 실없는 소리를 계속해. 예. 가만히 있는 것보다 실없는 소리라도 하는 게 그게 낫지 않나? <clears throat> 음. 진짜 얼굴이 막 특출나게 잘생긴 거 아닌 이상 가만히 있어서 절대 재밀 수가 없, 재밌을 수가 없겠죠. 그냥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그냥 얼굴만 봐도 재밌어. <laughs> 어, 뭔지 알아요? 이쁜 사람은 남자들 그냥 얼굴만 봐도 행, 행복하잖아요. 그냥 재밌잖아. 그냥 그 사람이 별말 안 하고 그냥 가끔 나 쳐다보고 막, 어? 막 이제 막 뭐 이제 안주 같은 거 먹을 때 막 입 모양 움직이는 것만 봐도 재밌어. 음. 그 정도 아닌 이상은 그냥 분위기 잘 봐서 그냥 이제 실험 소리 한 번씩 던지고 재치 있는 말 같으면은 망설이지 마. 어, 그냥 어, 이 말을 해도 될까? 망설이지 마. 그냥 어차피 그냥 <laughs> 어? 그 말을 해서 못 웃기게 된다? 나중에 할 말들 중에도 웃길 얘기가 없을 거야. 그냥 어? 지금 이 드립? 그냥 바로 쳐. 쳐야지 바로 그냥. 이십 대 때 헌팅 이런 거 많이 했었을 거야. 아, 안 했다니까. 책 읽었다니까. 한때는 달렸지. 아니, 아, 많이 나가 노는 거 좋아했었죠. 음. 근데 그게 있어. 이게 어느 정도 호감을 형성한 뒤에는 그 목적 있는 듯이 막 그렇게 막 좀, 아, 얄밉다는 느낌 드는 거 말고 아예 그냥 대놓고, <laughs> 대놓고 이런 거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, 아, 오늘 그냥 막 하여튼 그런 거 있어요. 그러니까 호감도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면은 차라리 좀 이제 대놓고 능글스럽게 얘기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되게 이쁘고 막 몸매 좋고 그 누구를 보여주더라도 되게 막 그 깜짝 놀랄 만한 분이랑 술 먹을 때, 나 엄청 어릴 때야. 그때 이제 아, 잠깐만, 지금 몇 시야? 아, 그때 이제 제가 어 이제 저는 아직도 집에서 저를 애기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외박하거나 이럴 때 허락을 받아야 돼요. 그때 이제 술 한창 먹다가 그 친구 보는 앞에서 이제 아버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아 오늘 뭐 사우나에서 잘 것 같다고 <laughs> 사우나에서 잘 것 같다고 아 뭐 그냥 뭐 갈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사우나에서 잔다 이러고 전화를 끊었죠. 근데 그, 그분이 뭐 사우나에서 잔다고 이래가지고 음 뭐 사우나에서 자야지 뭐 있을, 같이 있을 사람도 없는데 막 이랬죠. 그랬더니 그때도 이게 충분히 뜻을 전하는 그런 거였어. 근데 딱 보더니 그냥 사우나에서 안 잘 거잖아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그럴래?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몰라, 근데 기억이 안, 책에서 읽은 것 같기도. 이게 살짝 리플리 증후군이다. 아 그래, 책에서 읽은 거를 내 얘기라고 착각하는 거구나. 리플리 증후군이 있어요 제가. 음. 순진한 척 그만하라고. 아 나 진짜로 몰라. 책에서 읽은 거를 내 얘기로 착각하는 거예요. 일단 바로 목적 잡고 너무 들이대면 번호 줄 것도 안 줌. 그게 그냥 <clears throat> 차라리 아니 나 모르겠다. <laughs> 책, 책 읽은 게 이제 기억이 안 나요. 아 이거 너무 맛있다. 근데 이거 좀 녹으면은 칼로 싹싹 긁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아, 아 얼굴에 튀었. 이거 삼십 명이 보든 사십 명이 보든 내 방송 옛날에 한 그때 막 알고리즘 킹고리즘 타가지고 칠백 명 본 적도 있는데 똑같아. 그냥 그냥 켜놓고 관음 아니 관음치기를 <laughs> 그냥 지켜보는 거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. 티비 보듯이. 그런 분들 거의 삼십 퍼센트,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가 그거야. 이제 어떤 방송을 틀어놓고 잠에 들었어. 그래서 그 킹고리즘이 그 영상 끝나고 내 생방 영상으로 이제 인도하게 되는 경우, 그때 이제 채팅을 할 수가 없, 없지. 그거는 이제 자고 있으니까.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원래 처음부터 채팅 치던 사람이 계속 채팅 치게 되고. 맞아. 차라리 백 명 보는데 오십 명 댓글 다는 게 훨씬 최고라니깐요. 어, 그러니까 열 명이 봐도 그 열 명이 채팅을 다 쳐주면은 그 방송이 좀 뭐라 그러지, 빈틈 없이 좀 재밌긴 해. 그게. 약간 나는 지금 뭐 내 방송에 불만이라는 게 아니라 채팅 뭐 많이 쳐주면 좋지만 내가 좀 더 떠들면 되죠.
맞아. 이게 그 친목하지 말라는 게 그런 이유도 있어요. 우리끼리 너무 막 지금은 뭐 다 처음 본 사람이라 상관없어. <laughs> 근데 우리끼리 너무 친하게 막 어? 얘기하고 그러면은 처음 들어온 사람이 대화에 낄 수가 없긴 해요. 막 어? 내가 지금 채팅 쳤을 때 내 말을 안 읽는 거 아니야? 그럼 나 너무 창피한데? 어, 그 어떡하지? 막 그런 생각이 나. 아, 너무 친해 보인다. 내가 끼어들 틈이 없는 것 같다. 그냥 막 그러고 이제 채팅 못 쳐요. <clears throat> 헌팅 하나로 하나가 됐다고? 남자들이 많은가 봐 지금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것은 붕어빵 오십 개 먹방을 할 건데.
여러분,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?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